새벽 예배를 드리고 교회 오는데 어떻게 교통사고 나서 돌아가실 수가 있느냐. 그때 굉장한 슬럼프에 빠졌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도 암에 걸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떤 사람이 교통사고 났는데 죄 때문일 수 있으니까 회개해라. 그런 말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모든 걸 다 영적으로 해석하면 그 사람과 같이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저를 굉장히 힘들게 하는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근데 교회를 엄청 조롱을 하고 막 비난을 하고 사도신경 해보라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제가 힘드니까 제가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사람 어디 한 달만 좀 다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냐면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하나님 일하세요. 진짜 소름 돋는 방식이에요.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건 순전히 여러분의 생각입니다. 곧 죽을 인생, 백 년도 못 사는 여러분의 생각이라니까요. 히스기야가 기도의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라는 책도 몇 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를 배워보자. 그래서 이 주 정도 히스기야의 기도를 함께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히스기야는 어떤 왕이었냐면요, 좋은 왕이었습니다. 남유다 왕들 중에서 몇 안 되는 좋은 왕이었어요. 우상을 철폐하고 특히 골칫거리였던 산당을 폐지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왕이었습니다. 열왕기 하 십팔 장 오 절 보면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육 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칠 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랬던 굉장히 좋은 왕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히스기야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십팔 장 구 절 보니까 히스기야 왕 제사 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칠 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앗수르가 쳐들어온 겁니다. 칠 절까지 뭐라 그래요? 어디로 가든지 형통했대요. 그런데 바로 이 절 뒤에 뭐라 그러냐면 앗수르가 쳐들어왔다. 좀 안 맞지 않아요? 칠 절까지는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 이기게 하셨다고 했는데 바로 이 절 뒤에는 세계 최강의 군대 그 앗수르가 히스기야를 죽이려고 이스라엘 민족, 유다 민족을 없애려고 공격해온 것입니다. 앗수르 군대가 어떤 군대인 줄 아세요? 당시 사납고 잔인한 군대로 유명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어요. 그래서 앗수르가 남유다도 멸망시키려고 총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이 패턴이 평상시 패턴과 다르죠. 평상시는 어떤 패턴이냐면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가 범죄하면 하나님이 다른 민족을 강성하게 하사, 뭐 모압을 강성하게 하사, 에돔을 강성하게 하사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했다. 이게 패턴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이런 징계적 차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엄청난 개혁을 했어요. 그런데 돌아온 결과는 뭐예요?
앗수르의 침공이었다는 거예요. 일단 여기에서 의문을 갖게 되는 거예요. 묵상하다가 아니 왜 히스기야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그 이유가 뭘까요? 열심히 했는데. 근데 여기 본문에서 보면요, 히스기야가 그런 고난을 당한 건 몰라요. <laughs> 한번 따라합시다. 아무도 모른다. 그때는 아무도 몰라요. 이게 나중에 지나고 나서 알거든요. 나중에 지나고 나서 앗수르 군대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특별한 경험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모른다니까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수학 문제처럼 근해 공식처럼 떨어질까요? 아니에요. 구원에 대해서는 단순하지만 우리 삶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은 스펙트럼이 굉장히 컬러풀합니다. 굉장히 복잡해요. 제가 아까 나눔하다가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본에 있다가 어떤 분이 이제 오셨대요. 그래서 친척이 교회를 데리고 갔대요. 그래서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 목사님이 약간 은사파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하다가 배가 아프다고 그랬대요. 그랬더니 갑자기 이제 배에 안수 기도를 하면서 이 귀신아 어디서 왔느냐? 속으로 저 일본에서 왔는데요. 귀신아 떠나가라 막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배 아프면은 꼭 귀신 때문에 배 아픈 거예요? 아니에요. 모든 병은 다 귀신의 역사다. 이단으로 판정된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 쉽게 A의 원인은 B다 라고 속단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마침표를 찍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이유가 아닐 수도 있어요. 맞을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고난이 찾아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죄로 인한 징계일 수도 있겠죠. 그렇죠? 북이스라엘은 죄로 인한 징계로 멸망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다니까요. 그냥 어떤 질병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일 수도 있어요. 어떤 것은 요나의 고난, 요나가 말 안 들어가지고 징계 당했잖아요. 요나의 고난일 수도 있지만 또 어떤 것은 욥의 고난일 수도 있어요. 그걸 내가 그때 당시에 바로 안다 모른다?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 욥기가 중요한 겁니다. 예, 하나님의 신비한 역사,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너무 속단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움이나 고난을 당하면 자기의 죄를 회개해야 된다. 제가 강조를 많이 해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거 맞아요. 그런데 어려움을 당했어. 근데 너무 지나치게 이게 죄 때문이야, 죄 때문이야. 누구의 죄 때문이지? 너의 죄 때문이야? 너 회개 안 했어? 그러면서 지나친 죄책감에 빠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됩니다. 히스기야가 지금 엄청난 고난을 당했는데 어떤 죄 때문이라고 성경이 코멘트 해요? 안 해요? 안 한다니까요. 다른 본문에서는 분명히 여호와께서 모압을 강성하게 하사 이스라엘을 괴롭히니라 이렇게 나오는데, 이번에는 칠 절까지만 해도 너무 선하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징계의 어려움이 온다니까요. 이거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단순하게 흑백 논리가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 사람 새벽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가다가는 교통사고 절대 안 납니까? 아니죠. 한 권사님의 어머님이 어떻게 돌아가셨냐면 새벽 예배를 하고 횡단보도에서 있다가 차에 치여 돌아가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진짜 그랬어요. 그때 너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새벽 예배를 드리고 교회 오는데 어떻게 교통사고 나서 돌아가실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그때 굉장한 슬럼프에 빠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도 암에 걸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걸릴 수 있어요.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현실 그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지 않는 것까지 말하면 안 돼요. 앗수르가 왜 쳐들어왔을까요? 십팔 장 칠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찾아보십시오. 십팔 장 칠 절 한번 다 함께 시작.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앗수르가 이스라엘 공격했어요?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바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성경의 평가가 중요한데 히스기야가 잘못했다 잘했다 평가를 할까요, 안 할까요? 아무런 판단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조공을 바쳤어야 되는 거예요. 조공 바쳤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히스기야가 정치적으로 잘못 판단을 해요. 그래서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히스기야는 정치적인 당시 앗수르의 그 강성함을 못 본 거예요. 왜 그런지 잘 몰라요. 일 차적 이유는 그러니까 판단 미스로 일단 조공을 드리지 않았고 배반해서 앗수르가 공격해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적당히 조공을 바쳤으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히스기야의 고난과 어려움은 죄 때문이다, 아니다? 아니다. 정치적 감각의 부재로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너무 영적인 해석을 하지 마십시오. 저는 제 속으로 생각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거 해도 되나? 해석충. <laughs> 예. 모든 걸 다 영적으로 해석하면 그 사람과 같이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좀 피말리지 않을까요? 좀 힘들지 않을까요? 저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걸 믿어요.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전부 다 알 수 있다? 없어요. 그게 욥기서의 중요한 주제고 우리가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알 수 없다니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냥 신뢰하는 거예요. 고통이나 어려움 당했을 때 왜 이런 고난 주셨지? 왜 이런 어려움 주셨지? 너무 묻지 마십시오. 그냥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자동차에 기름을 안 넣고 가다가 고속도로에 가면 자동차가 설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육체적으로 너무 피곤하면요 몸이 아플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조심해야 되는 게 특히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것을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교통사고 났는데 이게 죄 때문일 수 있으니까 회개해라. 그런 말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이 그랬잖아요. 너는 나를 번민케 하는 위로자다. 욥의 친구들도 하나님께 혼나잖아요. 혼난단 말이에요. 욥도 혼나고 욥의 친구들도 혼나요. 한번 따라합시다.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을 신뢰해라. 그냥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아멘. 두 번째는 여러분 그분에게 일러 바치라는 것입니다. 본문으로 돌아오면 앗수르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그때 그 사신이 랍사게, 랍사게라는 이름이 좀 굉장히 싼티나죠. 랍사게가 이제 하나님을 모독하고 막 조롱합니다. 삼십이 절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삼십오 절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비난합니다. 전능하지 않다. 어? 그런 거 믿지 말라. 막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십구 장 일 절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전에 들어갔어요. 또 십사 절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랍사게가 편지를 써서 조롱하고 그랬거든요. 그 편지를 그대로 여호와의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펴놨다는 거예요. 하나님 한번 봐보세요. 이 인간이 하나님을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하나님 좀 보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십오 절 보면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칭찬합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요, 기도의 방식 다섯 개 뭐예요? 찬양, 감사, 회개, 중보기도, 간구, 찬감의 중간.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에서부터 기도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 다음에 자기 하고 싶은 말을 해요. 여호와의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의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그러면서 감히 그 앗수르 왕이 당신의 능력을 조롱합니다. 하나님, 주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천하 만국에 홀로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보면서 히스기야는 정말 기도를 잘한다. 대화의 기본을 알고 있어요. 대화의 기본은 뭔 줄 아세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거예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누구의 마음을 헤아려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에서부터 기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는 어떻게 시작해요? 찬감의 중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지금 히스기야가 진짜 하고 싶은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 우리 민족이 망하게, 망하게 되었으니까 빨리 구원해 주세요, 살려주세요. 그 기도를 빨리 하고 싶은데 잠깐 멈추고, 하나님, 주는 천하 만국 위에 홀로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라며 하나님을 칭찬하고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기를 열받게 했던, 힘들게 했던 그 앗수르 군대를 고발합니다. 어? 저들이 하나님 조롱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러 바치는 거예요. 일러 바치기. 일러 바쳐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복수기도라는 게 있잖아요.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심판을 비는 기도가 있어요. 그걸 가장 많이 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기도의 사람? 다윗. 다윗은 시편에 보면 그렇게 많이 기도해요. 악인들을 심판해 달라. 엄청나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인정해 주세요. 그런 기도조차도 인정해 주세요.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 어렵게 하는 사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돼요. 일러 바치세요.
여러분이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갚으세요. 아멘. 다윗이요, 사울을 자기가 원수를 갚으려고 했다면요, 나중에 반역자라 그래서 오히려 민심을 잃어버렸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처리하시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무조건 사람을 향해서 저주 기도하면 안 되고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하나님 반대편에 서 있어야 되겠죠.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 십오 절 보면 그 집에 들어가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지 아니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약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에게 돌아올 것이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면 그 기도가 응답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힘들게 하면 안 됩니다. 어, 박예영 목사를 힘들게 하면 안 돼요. 제가 한번 이런 적이 있었어요. 군대를 갔는데 어떤 분이 저를 굉장히 힘들게 하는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회자가 될 거다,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 자기도 이십 년 전에 교회 다녔다 그러면서 근데 교회를 향해서 엄청 조롱을 하고 막 비난을 하고 사도신경 해보라고 막 하고 막 그랬어요. 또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제가 운동을 잘하니까 맨날 끌려가서 운동을 엄청나게 했어요. 그러다가 제가 너무 힘드니까 저는 쫄병이고 그분은 계급이 높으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저 사람 어디 한 달만 좀 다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로 그 다음 주에 이분이 허리가 다쳐가지고 입원했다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소름 돋았는지 몰라요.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처리해 주시는구나. 여러분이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일러 바치시길 주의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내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세계 최강의 군대가 지금 둘러싸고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은 지금 싸울 군대가 없어요. 말들도 없어요. 그리고 그를 도와줄 어떤 애굽의 군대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냐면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하나님이 일하세요. 진짜 소름 돋는 방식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는 구약 성경에서 가장 스펙타클한 사건이 뭐예요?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이죠. 그렇죠? 홍해 갈라지는 사건. 근데 저는 이 사건보다 이 말씀이 더 스펙타클하고 더 웅장해요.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작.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아멘. 보십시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그의 군사를 친지라. 그리고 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뭐가 되었어요? 다 송장이 되었다는 거예요. 얼마가? 십팔만 오천 명이. 만 명만 돼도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십팔만 명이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히스기야가 기도하고 어떻게 이게 하나님 일하실까? 그리고 밖에 나갔더니 십팔만 오천 명이 뭐가 돼 있어요? 송장이 되어 있어요. 시체가 되어 있는 거예요. 안 신기해요? 소름 돋지 않습니까? 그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딱 갔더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여기서부터 판교역까지 전부 다 사람들이 기척이 하나도 없어요. 다 죽어 있는 거예요. 시체가 돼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마다 항상 이 말씀을 암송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단 하루 만에 송장으로 만드신 하나님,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들 하나님 해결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 강력해 보이는 앗수르 군대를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 천하만국 위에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하여 주옵소서. 제가 이 말씀을 항상 붙잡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하십니다. 아멘. 이걸 믿으십시오. 이걸 믿어야 돼요. 여러분, 역사 속에 한번 일어났다는 건 하나님 그런 분이세요. 언제든지 하나님은 여러분 삶 가운데 그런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피터 그라그의 침묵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이라는 책이 있어요. 스물아홉 살 된 아내가 뇌종양으로 이제 한밤중에 경련이 일어나요. 뇌종양이 일어난 거죠. 그러자 부들부들 떨어요. 이쁜 눈동자가 희멀건 막 눈이 돼요. 자신을 바라보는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일일구 부르고 그다음에 기도를 열심히 했대요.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사십일 쪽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주차할 공간을 찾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나 날씨가 맑았으면 좋겠다는 유의 기도가 아니었다. 생사를 오가는 절박한 기도였다. 그러나 샘의 얼굴은 점점 더 새파랗게 변해갔다. 그러더니 급기야는 피가 섞인 침이 흘러나와 베개에 온통 얼룩이 졌다. 조금 뒤 드디어 구급차가 도착했다. 하지만 내 기도에는 즉각적인 응답이 없었다. 그래서 뇌종양 걸려서 쓰러져 가는데 기도했는데 응답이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다니까요. 그래서 책의 저자가 기도하면 응답되는가에 대한 엄청 고민을 담은 책이 이 책이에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응답되지 않는 기도만큼 성도를 괴롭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홀로 있는 것 같은 외로움, 육체적 고통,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슬픔. 좀 잘 보십시오. 그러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엘리야도 무력감에 빠졌고 하박국도 불평했고 예수님 역시 십자가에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침묵으로 인해 하나님의 가장 원대한 계획인 구원이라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처럼 때론 응답하시지 않는다 해도 내 느낌과 감정, 생각이 기도 응답이 안 된 것처럼 느껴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는 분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원대로 역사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침묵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삶이 주님이 계획하신 대로 위치를 벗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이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갑자기 하루아침에 송장이 되는 그 엄청난 사건. 목사님, 저는 그런 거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요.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잘 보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아멘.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건 순전히 여러분의 생각입니다. 곧 죽을 인생, 백 년도 못 사는 그런 여러분의 생각이라니까요. 그 기도가 응답됐는지 응답되지 않았는지는요, 한 천 년은 살아봐야 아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안다니까요. 성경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게 너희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듣는다. 어? 내 눈물을 보았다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거짓말쟁이가 아닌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진영에 나와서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언제 했어요 하나님이? 그 밤에. 그 밤에 뭐 하고 있어요? 히스기야는 자고 있어요. 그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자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진짜예요. 우리가 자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니까요. 기도하면요, 우리가 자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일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